자, 십삼 번을 음, 보면은 하은, 서준, 소윤이가 계산을 했는데 틀린 부분을 수정해서 바르게 계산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먼저 하은이를 보면은 시작한 수가 이제 루트 이십인데요. 루트 이십은 제곱근 계산 성질에 의하면은 루트 사 곱하기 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, 그럼 이거는 루트 사 곱하기 루트 오 이렇게 분리할 수 있고, 자, 루트 안에 완전 제곱수인 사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루트 오라고 써야 맞는 얘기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서준이는 앞에 마이너스 오 루트 이 이렇게 있네요. 그럼 이것은 마이너스 빼고 마이너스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오는 루트 이십오와 같습니다. 그래서 루트 이십오 곱하기 루트 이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, 그럼 이건 마이너스 루트에 이십오 곱하기 이라고 역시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루트 오십으로 써야 맞는 계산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소윤이는, 소윤이는 루트 십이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시작을 했는데, 방금 전에 했던 하은이의 계산 방법과 비슷하게 루트 십이는 루트 사 곱하기 루트 삼으로 분리해서 쓸 수가 있고, 그럼 루트 사는 이니까 이 루트 삼 빼기 루트 삼 해서 루트 삼 두 개 있는 거에서 루트 삼 하나를 빼기니까, 빼니까 그냥 루트 삼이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사 번을 보면요. 어느 맑은 날 해발 H미터인 곳에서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장 먼 거리가 십이 점 육 H, 아, 루트 십이 점 육 H 킬로미터라고 할 때 해발 칠십 미터인 전망대에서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장 먼 거리를 제곱근표를 이용하여 소수로 나타내시오. 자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먼저 루트 십이 점 육 곱하기 H가 그대로 근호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십이 점 육 곱하기 칠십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. 그럼 이것은 백이십육 곱하기 칠이나 마찬가지죠. 그러면은 칠백에다가 백과 곱하면 칠백, 이십과 곱하면은 백사십, 그 다음에 육, 칠에 사십이, 그래서 팔백팔십이가 되겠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이것은 이제 루트 팔백팔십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
그러면은 우리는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에, 제곱근표를 이용하기 하기 위해서는 루트 팔 점 팔이 곱하기 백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, 그 얘기는 이걸 분리하게 되면은 루트 팔 점 팔이 곱하기 루트 백, 다시 말하면 루트 팔 점 팔이 곱하기 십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럼 루트 팔 점 팔이를 우리가 제곱근표에서 찾아보면은 얼마가 나오겠는가 확인해 봤더니 얼마입니까? 에, 이 점 구육, 이 점 구칠 정도 나오네요. 이 점 구칠. 자, 이 점 구칠이 나옵니다. 대략 이제 근사값이죠. 당연히. 거기다가 십을 곱해야 되니까 따라서 얼마다? 이십구 점 칠 킬로미터가 나온다. 우리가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십오 번을 보면 다음 그림은 넓이가 오 센티미터, 제곱센티미터, 사십오 제곱센티미터, 이십 제곱센티미터인 모양의 색종이를 이어 붙인 건데, 에, 이 이어 붙인, 어, 모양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. 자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일단은 한 변의 길이를 아는 것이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. 요 길이를 내가 x라고 하고, 자, 요 길이를 y라고 하고, 요 길이를 z라고 했을 때 우리가 세울 수 있는 수식은 정사각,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x제곱은 오이고, 자, 이것으로부터 x는 양수인 것만 선택하게 되면 루트 오만 해당하는 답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정사각형에서는 y제곱이 사십오인 것을 이용을 하면은 y의 값은 즉 루트 사십오, 다시 말해서 오, 구 사십오이기 때문에 삼 루트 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z의 제곱은 현재 이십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, 그러면 z는 오, 구, 어, 사 곱하기 오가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보면은 알겠지만, 어, 요쪽 길이가 또 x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요쪽 길이가 y고, 그 다음에 요쪽 길이가, 아, z가 된다라는 너무나 자명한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배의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우리가 둘레를 계산할 때, 에, 생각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남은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면 A 더하기 B는 Y의 길이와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해도 C 더하기 D도 Y의 길이와 아, 같습니다. 아, D를 여기다가 해야 되네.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가 해야 되겠죠? 여기죠. D의 길이를 여기라고 하면 C 더하기 D도 역시 Y입니다. 결과적으로 Y가 두 개가 추가가 돼야 됩니다. 플러스 투와이. 자, 그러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Z, X, Y, Z를 합치면은 에, 어, 오, 육, 육 루트 오가 되겠네요. 그래서 십이 루트 오가 계산이 될 거고, y를 두 배를 하니까 플러스 이, 삼은 육 루트 오 해서 십팔 루트 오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당연히 단위는 센티미터죠.